네, 안녕하세요. 매커입니다. 오늘은 제가 평소에 라떼 만들 때 즐겨 사용하는 모카포트 스테이션이죠. 모카포트 스테이션의 리뷰 영상은 채널에 있고요. 제가 평소에 사용할 때는 이 모카포트를 좀 아쉽지만 사용 안하고 기존에 있는 이 뉴브리카 두 컵을 이렇게 사용해서 라떼를 만들어 마시긴 하는데요. 이게 좀 아쉬운 점이 양이 좀 작다 보니까 컵 분량의 라떼를 만들기에는 부족합니다. 제가 최근에 영상을 남겼지만은 이번에 뉴브리카 2023년 4컵 있잖아요. 밑에 하단 부분이 좀 좁게 나왔는데 이 부분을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. 와, 딱 맞아요. 와, 너무 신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야, 이건 라떼를 한번 해 먹어봐야겠다라는 생각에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은 2023년 신형 뉴브리카 4컵을 가지고 세븐앤미를 이용해서 라떼를 한번 뽑아보겠습니다. 이제 우유를 부어보겠는데요. 이것도 약간 개인 취향일 수 있는데 모카포트랑 매일우유 거 참 잘 맞는 것 같아요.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매일우유를 사용하겠습니다. 용량은 2컵이니까 저는 이제 1대1 쓸 겁니다. 그래서 150ml 사용하겠습니다. 네, 물은 150ml 정도 사용하겠습니다. 네, 원두는 과테말라랑 만델린 50%씩 22g 담겠습니다. 라떼 만들 때 이 만델린이랑 과테말라 잘 어울리더라고요, 맛이. 그래서 5대5 비율로 약간의 산미감도 있고 다크하면서 구수함도 있고 바디감도 좋고요. 네, 22g 만들었습니다. 네, 이제 바스켓을 이렇게 올리고요. 그 다음에 퍽 스크린 올리겠습니다. 네, dosing 이렇게 올리고요. 그 다음에 원두를 부어주고요. 네, 치체봉 작업은 좀 꼼꼼하게 이렇게 뭉친 원두를 쭉 풀어줍니다. 다지기 한번 해주고요. 자, 이렇게 tamping을 하겠습니다. 네, 무게만큼만 눌러주면 충분합니다. 힘을 줄 필요도 없습니다. 살짝 돌려주고 한 번 더 살짝 돌려주면서 자연스럽게 leveling도 가능하게끔, 네, 이렇게 깔끔하게 됐습니다. Pre-infusion은 좀 작은 스프레이보다 좀 분무기를 하나 구매했습니다. 되게 편리하더라고요. 네, 이렇게 쓰고요. 그 다음에 뜨거운 물로 위에 살짝만 붓겠습니다. 잘 흡수됐죠. 자, 이제 추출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딱 올렸고요. 세팅은 라떼로 이렇게 진행하겠습니다. 그럼 자동으로 우유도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커피도 진행됩니다.
확실히 일정량의 열을 전달하다 보니까 압력이 일정하게 올라오는 것 같아요. 자, 시간이 부족하니까 타이머 한번 좀만 더 돌리겠습니다. 네, 추출이 잘 되고 있습니다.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끝부분에 압력이 좀 올라오면은 추출을 마무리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끌게요. 잔열로만 추출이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시면은 정상적으로 잘 추출됐습니다. 이제 우유를 한번 부어보겠습니다. 거품이 풍성하네요. 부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추출이 완료가 돼서 커피와 우유를 섞어 봤는데요. 비율은 1:1입니다. 딱 봐도 진하게 잘 나왔다라고 생각됩니다. 확실히 이 모카포트 4컵으로 뽑다 보니까 원하는 양만큼 추출이 되니까 좋네요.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오, 뜨끈뜨끈하네요. 잔 선택을 잘못했습니다. 이게 좀 뜨거워서 잡을 수가 없어서 좀 장갑을 이렇게 <laughs> 목장갑을 지금 어쩔 수 없이 장갑이 없어서 급하게 지금 목장갑을 꼈습니다. 이 점 죄송합니다. 웃기려고 일부러 한 건 아니고요. 그냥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두 컵 분량의 라떼를 맛을 봤는데요. 맛있고요. 진하고요. 원두가 만델린이랑 과테말라 블렌딩 하다 보니까 확실히 바디감도 좋고 진한 라떼에 참 어울리는 원두 블렌딩입니다. 오늘 이렇게 편리하게 기존에 있는 세븐앤미를 응용해서 모카포트 4컵과 같이 올려서 뽑아봤는데요. 두 컵을 집에서 마신다는 게 참 편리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